여정이 몰라.
여러분, 제 얘기 조금만 들어줄래요?
네. 네.
인생이 힘들어 너만 그런 거 아냐.
네.
자, 오늘 고나리자 우리 배우님들과 함께합니다. 모든 거의 기본은 연기도,
뭐,
잠깐만, 연기도 이 스피치가 기본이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스피치 관련 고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목!
뭐, 싫어?
주목! <laughs> 제가 누군지 알아요?
몰라요.
몰라요?
몰라요.
저는 아나운서 알아요? 아나운서?
아니요. 아니요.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요. 네. 자, 한 명씩 나와서 우리 자기소개를 해야 우리가 오늘 수업을 할 수 있으니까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자기소개 부탁할게요. 이름이 뭐예요?
사요. 여섯 살 신태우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오, 이 친구 이름 뭐라고요? 방금 소개했잖아. 친구가 얘기하면 들어야지.
안녕하세요. 다섯 살 박주입니다. 다섯 살 염화성
김유나입니다.
여섯 살 유나, 반가워요. 저는 누구라고요?
<laughs> 몰라.
그냥 선생님이라고 부르면 돼요. 선생님 이름은 강지영이에요. 지영.
아, 진락이 징그러워.
알겠?
우리 엄마는 미영인데 미영.
아, 그렇구나. <laughs>
우리 엄마는 엄마.
여러분, 오늘은 우리가 스피치에 관한 걸 배울 거예요. 스피치. 스피치가 뭔지 알아요?
몰라요.
슬라이딩 같은 거.
아닌 것 같아요. 멍멍이 절대 안 파는 거.
야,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냐?
아니. 이렇게 하는 게 맞나고?
스피치는 말하는 거. 말 잘하는 여러 가지 기술들을 알려주는 수업을 오늘 좀 진행할 거예요.
네. 미술.
기술 알아요?
산속에서 사람들이 노는 곳.
그건 산기슭이에요. 네.
짠디.
여기 나와서 한 명씩 했던 이유가 선생님이 자기소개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어떤 걸 더 잘하면 좋을지 지켜봤어요. 제가 만약에 선생님이 만약에 안녕하세요. 저희 이름은 강지영. 들려요?
아니요.
안 들리죠? 근데 여기 나왔으면 크게 얘기해야 들려요. 이렇게 선생님이 말하는 것처럼. 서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것보단 그래도 한번 이렇게 고개 숙여서 인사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참고해줘요. 자기 얘기를 들어준 거잖아. 그럴 땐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덧붙이는 게 더 좋아요. 그러면 먼저 아린이 먼저 나와서 해보자. 좀 더 큰 소리로 자신감 있게 시작.
안녕히 계세요.
음.
나 서아린입니다.
서아린입니다. 해보자.
서아림입니다.
오, 훨씬 나아졌어.
안녕하세요. 다섯 살 염화성입니다.
이렇게 서는 이유가 뭐죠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시작.
다섯 살 아성입니다.
그렇지. 감사합니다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한 명씩 각자 갖고 있는 연기 좀 제가 살짝 요청 드려보려고 해요. 누가 먼저 하고 싶어요? 아, 근데 자, 봐봐. 얘들아, 뭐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시키잖아. 아니, 감독님이 뭐 이렇게 시켜. 누가 먼저 해볼래 했을 때 저요 하고 먼저 외쳐야 돼. 세상은 정글이야. 제가 먼저 해볼게요. 저 잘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야 기회가 주어지는 거야. 자, 아린이 준비한 연기 해볼게요. 오, 갑자기 method.
버스 떠났어. 우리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 남자는 절대 놀지 말랬어.
근데 아린이는 조금 더 크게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그리고 또박또박.
그래서 아린이가 입을 조금만 더 벌리면 돼. 버스는 이미 떠났어. 이렇게 한번 해볼까?
버스는 떠났어. 떠나.
아, 아린아, 근데 훨씬 잘 들려. 근데 입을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, 근데 조금만 더 소리 내서. 너무 잘했어. 훨씬 나아졌어. 자, 아성이 시작.
엄마, 나 고민이 있어. 나는 서아가 좋은데 태호도 서아가 좋대. 그래서 요즘 유치원만 가면 머리가 너무 복잡해.
머리가 너무 복잡해. 이 부분을 할 때 조금 더 또박또박 하면 잘 들릴 것 같아. 너무 좋은데 한 번만 더 해보자.
머리가 너무 복잡해. 그게 아니지. 잘 들어봐.
해볼게요. 자, 태호 연기한다. 큐.
아빠, 지금 몇 시야? 아, 수능생. 또 술 먹었어? 잘못했어? 안 했어. 잘못했지. 했냐고 안 했냐고! 빨리 가서 사과해. 빨리!
와.
감사합니다.
태호는 앞에서는 이렇게 큰 소리로 얘기하다가 갑자기 진짜 화났으니까 사과해 하면서 소리를 딱 지르니까 너무 그게 잘 들리고 와닿았어요. 어, 너무 잘했어요, 태호. 훌륭해. 박수, 박수, 박수.
엄마, 티비 한 번만. 나 제발.
너 십 분이나 더 봤어. 안 돼.
알겠어, 끄면 되잖아.
자, 지금 상황은 티비를 십 분 더 보고 싶은 거야, 너희들이. 근데 엄마가 티비 끄라 그랬어. 짜증이 나죠. 화가 나고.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 좀 더 짜증을 내면서 얘기를 해야 되죠.
알았어, 끄면 되잖아.
아까보다 훨씬 짜증을 많이 냈어요.
끄면 되잖아.
그렇지. 오! 아까보다 훨씬 더 힘줘서 얘기하는 게 느껴지거든요. 크게 얘기해야지.
뭐야? 이렇게 됐을 때 뭐 하는 거야? 이게 아니라 아, 뭐 하는 거야? 이렇게 해야 짜증이에요. 알겠죠? 뭐 하는 거야? 못 알아들어요. 아, 뭐 하는 거야? 너 누구니? 얘들아, 연기하러 갔어. 연기를 하라 그랬는데 거기서 안 하면 안 돼요. 기회는 그렇게 많이 오지 않아요, 여러분. 이 역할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만 오는 게 아니잖아. 딱 됐을 땐 딱 자기가 너무 자신 있게 기다려왔다는 듯이 자기가 여태까지 준비한 걸 잘 보여줘야 돼요. 그래, 너희들이 뭐가 그렇게 뭐 갈급함이 있겠니?
집에 가고 싶어.
그치, 집에 가고 싶겠지. 나도 시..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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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그래, 선생님도 집에 가고 싶어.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선생님 말을 잘 들었어요. 대체적으로. 하지만 시종일관 선생님이 말하는 걸 다 열심히 듣지는 못했어요. 하지만 촬영장 가서는 그렇게 하면 된다, 안 된다?
안 돼요.
안 돼요. 왜냐면 우리 지금 여기 촬영하러 왔잖아요. 일하러 왔잖아. 그럼 프로답게 일을 해야지. 프로 아니야? 프로 아니야? 아마추어야?
그거 맞아요.
그치, 너 프로지? 너 프로야 아니야? 지금 프로지? 프로야 아니야?
맞아.
말이 짧다?
맞아.
맞아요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오늘 좀 배운 걸, 오늘 뭘 배웠죠, 여러분?
어, 연기.
그리고
자기소개.
자기소개, 스피치.
스피치. 안녕하세요.
어, 유나야, 그래. 목소리 크다.
안녕하세요.
좋다.
기술.
기술을 잘 연마하면.
그다음에 감사합니다.
그치? 니네 안 듣는 척하면서 들었구나. 어, 이 똑똑한 친구들.
하나, 둘,
아유, 고맙습니다.
엄마 유튜브 보여줘야지.
저 친구들 눈엔 왜 아줌마가 나와가지고 계속 뭐 스피치랍시고 뭐 이렇게 하는데, 사실 이때는 집중력이 오 분도 안 돼요. 근데 이렇게 그래도 꽤 긴 시간 해준 것 많은 자체로, 이거 끝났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좀 굉장히 수고했고, 어떻게 항상 기획을 해와도 이렇게 사람 기빨리는 거. 아, 뭐 그래도 오랜만에 이 순수한 아이들과 함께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러니까 절로 이제 웃음이 나는 고라니 여러분들도 그 동심의 세계에 한번 푹 빠져서 이 친구들 성장한 모습 한번 봐주시길 기대하겠고요. 힘드네요. <laughs> 근데 왜 힘들지? 끝! 사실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. 이렇게 눈을 쉬게 해주고 있어요. 아, 그만 좀 찍어, 진짜.
강지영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제일 고나리 하는 너.